안녕하세요. 한경필하모닉 오케스트라 호른 연주자 임은진입니다. 금관악기에서 중간 음역대를 맡고 있는 호른입니다. 세계에서 제일 어려운 악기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는 호른은 신호용 나팔로 이제 사냥터 같은 데서 이제 많이 사용되었는데요. 동물의 뿔에서 그 속을 파서 이렇게 원뿔형으로 만들어서 보통 신호를 보내기 위해서 처음에 시작되었습니다. 그 시점에는 이미 금관이었어요. 네. 그다음에 그때는 이제 밸브가 없었기 때문에 조마다 다 악기가 다 따로 있어가지고 E조 악기 따로 있고 F조 악기 따로 있고, 그래서 각 악장마다 악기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서 연주를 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밸브가 악기에 적용을 시켜서 밸브를 누름으로써 길이가 달라져서 음정이 달라지기 때문에 한 악기로 다 같이 연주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피스와 이제 그걸 통한 관과 마지막에 소리가 나오는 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컵 모양의 마우스피스가 있는데요. 여기에서 입술을 대고 진동을 일으켜서 악기를 통해서 이제 바람이 나가게 되면서 이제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. 금관악기처럼 힘찬 팡파레 소리를 낼 수도 있고, 목관악기처럼 부드럽고 온화한 소리도 낼 수 있으며 현악기를 감싸는 포근한 소리도 낼 수 있습니다. 관이 길어서 음정이 불안전하다 보니까 손을 이용해서 음정을 많이 컨트롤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기법이 좀 많이 있습니다. 손을 이렇게 많이 열고 불면 음정이 많이 높아지게 되고, 손을 이렇게 막음으로써 음정이 떨어지게 됩니다. 음량이 적어지진 않아요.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진 않아요. 음량은. 미세한 음정 차이 때문에 오른손을 배 쪽에 대고 있습니다. 마우스피스는 금관악기에 다 모든 공통적인 건데요. 컵 모양의 마우스피스를 입술에 대고 진동을 일으켜서 바람을 내보내면 바로 소리가 납니다. 이거를 통해서 이제 여기 악기에 꽂게 되면 여기서 바람이 배까지 나가게 돼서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. 키 하나당 자연 배음이어서 키 하나에 많은 음정이 나선 누르면 반음이 높아지고, 이렇게 키마다 이제 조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자연 배음해서 키를 이제 가 포지션, 그냥 포지션 나눠서 이렇게 사용하게 됩니다. 관의 길이에 따라서 음정이 달라지기 때문에 몇 번은 누르느냐에 따라서 이제 조가 달라지기 때문에 키를 누릅니다. 싱글 호른이 아까 바로크 얘기했을 때처럼 이제 조가 하나만 있는 악기이고요. 더블 혼 같은 경우는 이제 엄지 키 하나로 F와 B 플랫을 같이 붙여놔서 한 번에 연주할 수 있게 만든 악기입니다.
트리플은 여기서 이제 조가 하나가 더 추가돼서 더 고음역대를 편하게 낼 수 있는 악기입니다. 여기 이렇게 관이 한 줄이 더 붙어 있어요. 네. 엄지키는 조를 이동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보통 곡에 쓰이는 것은 이제 저음 F부터 3옥타브 F까지 사용되고 있습니다. 근데 더 많은 연습을 통해서 4옥타브 이상도 낼 수 있습니다. 지금 3옥타브 한 거고 또 이제 더 아래로 내려가고 더 위로 올라가서 더 많은 연습을 통하면 더 할 수 있습니다. 파트가 나눠져 저음 파트가 있고 고음 파트가 있습니다. 이게 관이 다 피면 이제 3.9m 정도 되는데 관은 긴데 마우스피스는 금관악기 중에서 또 제일 작기 때문에 호흡량이 많이 필요해서 배음이 또 많은 악기여가지고 한 키당 내는 음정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컨트롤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제일 어려운 악기로 등재되어 있습니다. 스위스 알프스에 가면 알프호른이라고 있는데 그 알프호른은 작게는 이제 1.2m, 길게는 뭐 3m 거의 4m까지 되는 알프스 호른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금관악기가 같은 원리를 통해 소리를 내기 때문에 가능은 하지만 아무래도 주법이 좀 그러니까 위치나 이런 게 살짝 다르기 때문에 낼 수는 있는데 좀 다릅니다. 소리는 낼 수 있지만 트럼펫 연주자처럼 너무 그렇게 연주하지는 못합니다. 금관악기처럼 시원시원한 팡파레도 낼 수 있고 목관악기처럼 목관악기랑 같이 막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현악기를 더 포용할 수 있게 뭐 따뜻한 소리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매력이 많기 때문에 호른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다른 악기에 비해 솔로도 많이 있고요. 어려운 악기라서 더 연습을 많이 하고 더 많이 시간을 투자하고 이렇기 때문에 성취감이 좀 남들보다 더 크다? 트럼펫 같은 경우는 이제 오케스트라에 두 명이 쓰이는데 거의 호른은 그래도 그 두 배인 4명이 쓰이니까 아무래도 더 <laughs> 낫지 않을까. 제일 가격이 저렴한 것은 이제 100만 원 아래 붙어 있고 전공용은 지금 알렉산더 슈미드가 많이 쓰이는데 그 악기들은 1,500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. 사람마다 다 입 모양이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불었을 때 편안한 악기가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금관악기의 팡파레를 보시려면 5번의 솔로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목관악기처럼 이제 따스하고 온화한 부분을 보시고 싶으면 그리그 피아노 협주곡의 호른 솔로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예술 쪽이 수학처럼 딱 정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어렵게 느껴지는데 그만큼 음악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또 하고 싶은 사람이 전공자를 하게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